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들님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아, 요즘에는 장이 뭔가 재미없어. 어, 뭔가 마른 느낌? 마른 느낌이 아주 격하게 드는 장세예요. 아, 보면 그 제가 요즘에 검색을 해서 보는 게 어, 요런 겁니다. 그 일봉 괜찮은 거 하나, 어, 뭐 뜨면 뭐 뜰까 하고 딱 봐요. 요렇게 하나 뜨고요. 그리고 뭐 이거 나눈 건데, 그러니까 일봉을 두 개로 나눈 건데 그 중에 하나 퓨릿하고 솔루엠 요거 두 개 정도가 이제 어, 더 찍을 자리 있고, 뭐 상간 거랑 요렇게 올라간 거는 잡을 길이 없고, 어, 요런 액션들이 몇 개가 안 떠요. 어, 그래서 왜 그런가 보면 일단은 코스피는 올라가고 있어요. 예. 코스닥도 올라가고 있습니다. 똑같이 둘 다 올라가고 있어요. 상승세인 건 맞아요. 근데 이제 코스피는 삼성전자만, 삼성전자가 코스피니까, 예, 요렇게 그냥 똑같이 움직이고 있는 거고, 코스닥도 구백을 넘겼지만, 아, 제대로 그렇게 뭐 이렇게 올라가는 기색이 없다. 아, 그래서 뭔가, 음, 마른 장세? 예. 마른 장세. 돈이 그렇게 막 들어오진 않고, 어, 심지어 그 거래 대금만 봐도 사뭇 뭐 코스피가 이 오를 때랑은 조금 못 미치죠. 예, 못 미치는 장세입니다. 여기인데 좀 못 미쳐요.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이게 오를 때, 오를 때의 액션들에 비해서는, 이 오를 때의 액션들에 비해서는 그냥 돈이 그냥 조금 덜 들어오는 액션이 좀 큽니다. 그 와중에 이제 직전에 골랐던 셀바스는 육 퍼센트를 하고 왔고요. 삼영이는 십이 퍼센트를 찍고 왔네요. 유한양행은 옆으로 잘 기고 일 퍼센트 왔다 갔다 했는데 이런 액션인 거고요. 어, 그리고 오늘 고른 거는 두 개인데 퓨릿하고 솔루엠입니다. 퓨릿은 위에 찍을 자리가 좀 남았어요. 만백 원 정도는 좀 찔러줘도 괜찮아 보입니다. 현재가 대비 만백 원이면 한 육 퍼센트 정도는 달리기 해도 괜찮고요. 어, 그리고 솔루엠도, 어, 매물벽을 좀 뚫어놨는데, 그러니까 좀 찔러놨는 요 자리들을 좀 찔러놨거든요. 이 자리들을. 어, 이 자리를 좀 찔러놨는데 먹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자기 몸통의 꼬리를 다시 또 먹어서 여기 위로 요런 그림을 그려줄 것으로, 요런 그림을 그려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밑꼬리는 많이 가면 이제 이만 구백 원 정도 갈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자기 몸통의 꼬리를 먹으면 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이만, 이만 구백 원까지 쓱 하고 올라가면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. 여기 이만 칠백오십 원이 있는데 여기 위에까지 쓱 먹으러 달리기를 할 것 같네요. 그러니까 조금 뭐 이렇게 정배열 만들고 옆으로 살살 기고 있다가 하나 튄 거니까, 아, 이제 쭉쭉쭉 치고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는데, 다행인 건 장에 그래도 플러스라는 거. 그치만, 어, 이런 큰 덩어리 움직이는 애들이 끌어올리고 있는 거지, 아, 자그만 친구들은 그렇게 큰 영향이 없다는 거. 아, 그래도 장이 플러스인 거가 다행인 거고, 예, 이렇게 요런 친구들도 움직이고 있으니까 더 움직여도 될 만한 여력이 있어 보이는 친구들이니까, 어, 요 정도가 딱 적당, 퓨릿이랑 솔루엠 정도가 딱 적당하겠네요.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